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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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오르자 정은원.
오, 날아올라 한화 정은원.
정은원.
승리 위해 외쳐보자 정은원 안타. 오, 날아올라 한화 정은원. 정은원 승리 위해 외쳐보자 정은원 안타.
정은원. 정은원 안타. 정은원 안타. 정은원 안타. 정은원 안타. 박수! 아쉽습니다. 정은원 화이팅!
이번 타자 포수 최재훈.
이글스 위하여 다 함께 외쳐라. 한화를 위하여 최강 한화 이글스. 최강 한화 이글스.
자, 저희는 체조에서 안타는 홈런 원하시는 분 체조일수를 가리키면서 어떻게 주문을 외우세요.
케세라세라 이글스의 승리 위해 안타 날려줘요, 한방 날려줘요. 이글스의 최재훈. 케세라세라 이글스의 승리 위해 안타 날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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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라.
최재훈 안타. 최재훈 안타. 와, 잘 쳤죠? 달랐죠? 간다. 이 루까지 최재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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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재훈. 다시 노수.
그토록 사랑한다.
뒤로 박수. 시원히에서 가자. 주석.
하주석 하주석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하주석 하주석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하주석 안타. 하주석 홈런. 하주석 안타. 하주석 홈런. Three two let's go. 가자. 안타 홈런 하주석. Three two let's go. 안타 홈런 하주석 날려버려. 하주석 안타 홈런 하주석 날려버려. 하주석 하주석 안타. 하주석 홈런. 하주석 안타. 하주석 홈런. 박수. 자, 자세히 하주석 선수입니까? 하주석 하면 날려버려. 박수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주석 날려버려. 여러분의 박수 소리로 다시 한번 하주석. 와우, 딱딱 맞아요. 다시 한번 하주석. 하주석. 오, 하주석. 하주석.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자, 최재훈 홈까지, 홈까지. 아쉽습니다. 아, 우리 하주석 화이팅!
사 번 타자 삼루수 오지환.
최재훈도 화이팅!
우리는 최강한화 신나게 응원해요. 넌 나의 사랑 나의 이글스여. 우리 모두 함께 소리를 질러봐요. 이글스 파이팅. 우리는 최강한화 신나게 응원해요. 넌 나의 사랑 나의 이글스여. 우리 모두 함께 소리를 질러봐요. 이글스 파이팅.
자, 자리에서 뛸 준비하시고요. 비록 득점은 못했지만 그래도 네, 선수들 잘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승리 위해 외쳐라.
자리에서 뛰어!
승리 위해 외쳐라. 한화 승리를 위해
최강한화!
이글스를 위해 최강한화 힘차게 외쳐보리라. 최강 한화 이글스.
최강한화 뛰어!
승리 위해 외쳐라. 승리 위해 외쳐라.
자, 가자. 환상적인 한 방을.
도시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이글스 도시 환상적으로 날려버려. 도시 도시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이글스 도시 환상적으로 날려버려. 도시.
헤이, 헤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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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날려버려 노시환.
노시환 홈런! 노시환 홈런! 노시환 홈런! 노시환 홈런! 다시 한번 갈게요. 환상적인 한방.
노시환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이글스 노시환 환상적으로 날려버려 노시환. 노시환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이글스 노시환 환상적으로 날려버려 노시환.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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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날려버려 노시환.
노시환 홈런! 노시환 홈런! 노시환 홈런! 노시환 홈런! Are you ready? 갑니다. 홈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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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시환! 홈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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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시환! 노시환 홈런! 노시환 홈런! 하하, 삐빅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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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겨? 뭐 하자겨? 자, 타석에는 노시환 선수 있고 일 루인 하적 선수 있고 다시 한번 양 선수에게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뭐요? 뭐요? 뭐 하는겨? 뭐 하자겨? 점점 더 빠르게 육성원이 안 되니까 박수를 쳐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타석에 노시환 일 루 하적 선수에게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